특성급 제15경주 스타트. 대열 선두 4번 김우영, 3번 엄정일 선수가 4번 뒷자리, 이어서 1번 조주현, 2번 이태훈, 바깥쪽 올라오는 7번 김원진, 뒤쪽엔 5번 김영섭, 후미 6번 김민호. 7번의 김원진 선수가 같은 수성팀의 4번의 김우영 선수의 선두, 책임 선두를 해제시킨 과 동시에 대열 선두 위치할 때 그 틈 노리고 내선 진입 시도하고 있는 1번의 조주현 선수. 하지만 수성팀의 벽이 높습니다. 7, 4번 선수들 계속해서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는 모습 속에 득점 선두인 1번의 조주현 선수 4번 뒷자리, 2번의 이태훈 선수가 4번 뒷자리로 위치하고 있는데요. 1번, 5번, 3번 선수들은 나란히 레이스를 펼쳐가면서 대열 뒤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6번의 김민호 선수, 김포팀 3, 6번 선수들이 이번 경주 출전을 했고요. 6번의 김민호 선수는 자리 잡기가 여의치 않자 결국엔 같은 팀 김포팀 3, 6번 나란히 7, 4, 1, 5, 3, 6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열에 큰 변화는 없고요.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가고 있는 7번의 김원진 선수, 뒷자리 4번 김우영 선수, 수성팀 두 선수 모두 입상 기록이 이번 회차 없습니다. 자력승부 시도 비율로 보면 1번의 조주현 선수가 압도적으로 높은 편이고요. 수성팀 앞쪽에 이번 이태훈 선수도 그나마 자력 승부를 시도했습니다만 현재 두 선수를 제외한 5명의 선수는 좀 더 승부거리가 짧았습니다. 4번의 김우영 선수가 바깥쪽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타종선 먼저 통과할 때 그 뒷자리 7번의 김원진, 이어서 이번에 이태훈 선수가 움직입니다. 이번에 이태훈 선수가 긴 거리 공략에 나섰는데요. 마지막 한 바퀴 자력 승부 2번 이태훈 선수 선행 스타트. 뒤쪽 1번 조주현 선수가 2번을 단독 마크, 이어서 뒷자리 4, 5번 선수들의 치열한 경합 속에 그 뒷자리 3번의 엄정일 선수가 저치기 승부수로 바깥쪽 빠져나오고 1번의 조주현 선수 맞받아 치면서 빠져나옵니다. 2번의 이태훈을 넘는 1번의 조주현 선수 그대로 속도 흐름 이어갈 때 뒷자리 5번의 김영섭 선수가 1번의 단독 마크, 1번의 조주현 선수 그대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마지막에 일단 낙차가 되면서 결승선에 들어오긴 했는데요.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